배동수사진보정연구소입니다. 사진가를 위한 포토샵 구십이 강 하겠습니다. 어, 액션입니다. 어, 저한테 이제 액션을 받아서 액션을 그 사용하고 이제 액션에 조금 숙달하신 분들은 예, 아마 액션이 없으면 사진 보정하기가 상당히 좀 어려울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액션은 굉장히 편리한 기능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액션 이 사용법이 내는 부분들은 뒤에 다시 한번 강의를 편성해서 좀 하기로 하고, 어, 그런데 이제 처음에 그 사진을 배울 때는 가능한 한 이 액션을 사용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액션 자체는 어, 여기에 이제 숙달이 되면은 액션만 가지고 보정을 하려고 그럽니다. 이제 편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액션이 그 포토샵 실력이 늘지 않으니까 액션을 가능한 사용하지 말라고 이제 이야기는 하는데, 어, 그런데 이제 액션을 어떤 분들이 사용하면 좋은지 하면은 이제 전체 강의를 숙달하고 어느 정도 숙달하고 내가 빠르게 사진 보정을 원하겠다. 이제 그런 분들, 그 다음에 이제 시간 문제 등으로 해서 나는 포토샵을 전체적으로 공부하기 좀 어렵다. 어, 그리고 좀 연세, 이제 사진을 오래 했지만 좀 연세가 많으신 분들 도저히 이제 이 공부하기가 좀 어렵다. 이제 그런 분들은 이 이제 액션을 사용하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어, 그리고 제가 여기에 만든 그 액션들은 어, 전체 그 반자동의 개념입니다. 이렇게 한번 클릭하고 내가 수정을 할 수 있게끔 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부분입니다. 이제 자주 사용하는 부분, 어, 그 다음 여기서는 사진 밝게 하기, 어둡게 하기, 사진에 대비 주는 거, 사진에 색 주는 거, 흐리게, 그 다음에 선명하게, 어, 인물 보정, 이렇게 지금 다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어, 요렇게 이제 구분이 되어 있고, 어, 액션 만드는 법은 이제 간단합니다. 액션은 이제 제일 좋은 거는 이제 본인이 만들어서 하는 부분들이 좋은데, 어, 요 부분은 지금 단추 모드고, 단추 모드를 풀면은 이제 일반 모드의 형태로 나옵니다. 이렇게 굉장히 내용을 전부 다 보면은, 어, 제가 하나하나 만드는 부분들은 굉장히 좀 심사숙고해서 좀 만드는 부분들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 만들고 지우고 어떤 작업할 때는 여기에 들어와서 작업이 되어져야 됩니다. 여기에서 작업이 되어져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일반적으로 진행할 때는 단추 모드에 들어가면은 어, 요런 모양이 나와집니다. 어, 여기서는 이제 한 번만 클릭하면 이제 보정이 되는 방식인데, 가령 이제 이런 사진 같은 경우에 날아가지 않게 밝게 컨트롤 Z 노출 보정 종합, 하여튼 전체적인 상으로 보정을 하고 어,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끔 조정하게끔 어, 요렇게 전체 만들어져 있습니다. 채널 색 들어가는 부분들, 하여튼 이제 이렇게 되는 방법들인데, 이제 만드는 방법은 어, 요 아래쪽에 가면 이제 플러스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만들면 됩니다. 이제 종류별로 이제 세 개 넣을 건지, 요 이제 대분류를 먼저 만들어 두고, 대분류는 여기에서 이제 그룹을 만들면 됩니다. 여기서는 세트 그룹을 만드는 거고, 그룹 만든 이후에 이제 플러스하고 나면은 어떤 그룹에다 넣을 것인지, 자, 이름은 예를 들어서 티에스티 테스트 이렇게 해서 자주 사용이 넣는 겁니다. 기록. 어, 그러면 여기에 이제 저장이 어떤 작업을 하면은 여기에 이제 빨간 마크가 되어 있는 이 부분들, 이제 이렇게 되면 여기서 어떤 작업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어, 그러면 작업을 하면 이제 저장이 되어집니다. 자, 여기서 어, 가령 이제 우리가 하는 작업 중에서 최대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둡게 하는 방법을 가령 어떤 이런 모양으로 처리를 하고 껐다.
그리고 나서 단추 모드에 들어가서 클릭하고 지금 이제 만드는 테스트에 올라 있습니다. 어떤 사진이든지 이제는 한 번만 테스트만 클릭하면 이렇게 똑같이 이제 어두워집니다. 가령 이제 이런 사진들도 이제 이런 식으로 작업을 어떤 한 번 하고 나면 이제 쉽게 하는 이제 그런 내용들인데, 어, 만드는 방법은 이제 그렇게 만들어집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액션은 사진을 빠르게 하는 어떤 작업의 부분입니다. 이제 사진을 만약에 액션을 받아 불러올 때는 여기서 액션 불러오고 이 액션을 여기서는 작업이 안 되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단추 모드를 풀고, 어, 여기서 테스트 핸드에서 삭제하시면 예, 이렇게 이제 쉽게 삭제가 가능하고 여기서 액션 저장도 되고 액션 불러오고 이런 작업은 여기서 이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다음에 이제 액션 파트는 별도로 한 번 더 이제 정리를 하고, 어, 액션은 이런 것이다 하는 부분만 이번 강의에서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